네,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이 문제 제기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후보자가 2009년 당시 노회찬 전 의원이 운영하는 연구소 출판기념회에 참여해서 이제 후원금을 기부했고 당시 법원으로부터 구두 경고 받은 일이 있다라고 합니다. 당시 노회찬 의원은 현직 의원이 아니었죠?
그렇습니다.
예, 전 의원이었고 원래 개인적인 친분이 있으셨던 분인 거죠?
예, 인천지역 민주노동자연맹을 하면서 알게 된 점입니다.
네. 얼마나 후원하셨습니까? 당시 출판기념회에서 후원하신 금액이 얼마니?
30만 원입니다.
30만 원이셨고. 그 전에 이제 아버님하고 배우자의 상이 있어서 그때 혹시 노회찬 의원이 문상을 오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같은 애였습니까?
제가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예.
노회찬 전 의원께서 운영하시는 연구소의 출판기념회가 열리게 한 달 전쯤인 2009년 9월 28일에 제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10월 달에 배우자가 예.
10일 후에 제 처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노회찬 의원께서 두 번 모두 문상을 와주셨고, 그래서 제가 그 출판기념회에 가게 된 것은 그 두 차례 문상 와주신 것에 대한 답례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법원 행정처에서도 그런 점이 인정이 되어서 징계를, 이 사안은 징계 사안이 아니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구두 경고는 징계는 아닙니다.
네.
그렇게 해서 다만 제가 너무나 그 어려운 상황에 있어서 여러 가지 살피지 못한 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시 법원장께서 김이수 전 재판관께서 법원장이셨는데 법원장께서 주의하시라는 그런 말씀을 구두 경고를 해주셔서 제가 흔쾌히 수용을 하고 그 이후로 저희 처신의 하나의 지침으로 삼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되게 큰 아픔을 겪으셨는데 이제 노회찬 의원도 낙선 이후에 그 연구소에서 하는 이제 출판 기념회 공식적인 정치인에 대한 후원금이 아니고 네, 그 연구소에 대한 후원금으로 내신 거였는데 2009년도 배우자 사별하셨는데 그 이후에 재혼은 안 하셨나 보네요.
그렇습니다. 네, 못했습니다.
네, 아들 혼자를 계속 키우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네, 혼자 사는 사람 많은 분들의 겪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더 하세요.
네.
인천 지역에서 노동운동을 하셨어요.
네.
당시에 80년대 학생운동 하시던 분들이 졸업한 이후에 노동운동, 빈민운동, 농민운동 이렇게 참여한 분들 많을 시절 아니었습니까?
아주 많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때 같이 활동하시거나 아니면 비슷한 활동하시던 분들 중에 보수 정치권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죠. 아까 위원장님 말씀하신 김문수 의원님 같은 분, 장관 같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네, 꽤 많이 있습니다.
예. 당시에 뭐 학생운동, 노동운동을 하신 분들이 정치적으로 편향돼 갖고 한쪽에만 지금 우리 사회에서 활동하고 계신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본인이 과거에 대학 졸업 후에 노동운동에 관여했다고 해서 그동안 했던 판결이나 앞으로의 판결에 편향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헌법이 담고 있는 가치, 그것에 입각해서 법률을 해석 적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재판을 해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도 보면 노동 문제에 대해서는 되게 전문성을 가지시고 관심도 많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반대로 노사 문제가 있을 때 사측에서는 우리 후보자가 사회적 약자라고 노동자를 보고 노동자에만 유리한 판결을 내리지 않을까 우려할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꼭 그렇지는 않고요. 그런데 근로기준법 등 노동법이라는 그 법률이 기본적으로 근로자가 종속적 지위에 있다고 보고 그 종속적 지위에 있는 근로자를 보호하는 것이 말하자면 평등하고 그런 관계를 만드는 것이다. 그런 관점에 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근로자 보호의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 실질적 결론으로는 가령 예를 들어서 뭐 해고 무효 확인 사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에서 항상 승소 판결만 제가 해온 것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근로자가 패소하는 원고 청구를 기각하는 그런 판결도 꽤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딱 한 가지만 질문하겠습니다. 재산 목록을 봤더니 삼성전자 주식을 딱 한 주만 갖고 계시더라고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하도 제가 재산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니까 어떤 친구가 주식 투자를 해보라면서 앱을 깔아주면서 그걸 했던 취득한 주식 한 주입니다.
뭐 기업에 대해서 적대적인 생각을 갖고 있거나 뭐 자본주의에 대한 뭐 불인정이라든지 뭐 이런 태도는 아닌 거죠.
저는 기업을 운영하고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그런 사람들을 항상 높게 평가하고 실제 조정 과정이나 이런 과정에서는 그런 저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표명을 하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10초 남았으니까 한 가지 마지막으로 물어보면 다른 후보자들은 헌법재판소에 근무한 경험도 있는데 후보자는 직접적으로 헌법재판 관련 경험이 없습니다. 전문성이 부족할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원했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근무하는 것을 저도 꽤 원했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후보자께서 사모님과 사별하고 아들과 지금 살아가신다. 오늘 그 아드님이 이 청문회 내용을 생중계를 시청하셨다고 하면은 우리 아버님이 굉장히 훌륭한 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셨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노동운동을 하셨던 분이 기업에 대해서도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오늘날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노사 간의 문제는 공정하게 돼야지만은 지금 보십시오. 우리 경제가, 서민 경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연말 크리스마스 특수가 다 사라졌습니다. 도대체 식당이고 골목이고 중소기업이고 대기업이고 다 어려울 때 헌법재판관이 만약 되신다고 하면은 그러한 서민은 물론 대기업까지도 살기 좋은 그런 나라를 만드는데 공헌해 주시고, 저도 딸 둘하고 삽니다. 다 출가를 했지만은 동병상련의 그런 감회를 느낍니다. 그러니까 아드님하고 굳세게 사셔야 됩니다. 자.